의학박사 정형외과 전문의 닥터 뼈때남입니다. 이번 여름에는 역대급 장마가 예상된다고 하는데요. 그런데 장마철이 되거나 비가 오면 무릎, 어깨, 허리가 쑤신다거나 손 마디마디가 아파온다고 하시는데 과연 무엇 때문일까요? 일단 저는 장마철에 비가 오면 관절이 더 아프다 하는 이야기가 우리나라에만 있는 이야기인지 궁금했어요. 왜냐하면 어느 나라든지 다 마찬가지겠지만 그 나라에만 있는 괴담인 경우 있잖아요. 예를 들면 선풍기 틀고 자면 죽는다. 의학정보 검색 엔진 펍메드에서 논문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Weather, rain, joint, pain 이렇게 키워드를 써서 대강 검색했는데요. 일단 여덟 개의 논문이 검색되네요. 외국에서도 이런 말이 있긴 한가 봐요. 간단하게 하나씩 봐보겠습니다. 첫 번째 논문, 날씨가 근골격계 통증의 위험 요인일까요? 하는 제목인데요. 시드니, 호주에서 쓴 거예요. 결론을 보면 날씨는 류마티스 관절염, 무릎 통증, 허리 통증 등과 의미 있는 상관관계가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네요. 두 번째 논문은 제목부터 강렬합니다. Nature's Wrath, 자연의 분노, 정형외과 트라우마 이후에 통증에 대한 날씨의 영향이라는 논문인데요. 뉴욕 University Hospital에서 연구한 건데 결론 부분만 볼게요. 정형외과적 외상 이후 날씨가 통증에 영향을 준다는 환자들의 불만은 타당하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압, 온도, 습도가 환자의 통증 수준에 영향을 준다. 이렇게 결론 짓고 있습니다. 다른 여덟 개의 논문들도 보면 영국, 아일랜드, 미국 하버드, 일본 등등 출처 국가가 다양합니다. 그러므로 장마철, 비가 오면 관절이 더 아프다, 팔다리가 더 아프다는 한국인만의 특징은 아닌 것으로 확인됩니다. 관절 통증을 이야기하려면 관절의 구조를 대충 알아야 하는데요. 관절을 이루는 뼈와 뼈 사이에는 관절강, joint cavity라고 하는 공간이 있습니다. 이 공간 안에는 관절액으로 차 있는데요. 고기압일 때는 날씨가 맑고 저기압일 때는 흐리고 비가 내립니다. 정상적인 날씨에는 바깥 공기의 대기압과 관절 내부의 압력이 조화를 이루어서 평행을 유지하는데, 장마철이 되고 비가 내리는 경우 공기의 기압이 낮아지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관절강 내부의 압력이 높아지는 거예요. 관절 내의 압력이 높아지면 막 풍선이 더 부풀어 올라서 터지려고 하는 빵빵한 모습처럼 관절의 내부가 팽창되는 것이기 때문에 통증을 느낄 수 있는 관절 신경들을 자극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을 통해서 장마철에 비 올 때 관절이 더 아픈 것 아니냐 하고 예상을 하고 있는 것이죠. 또 팔, 다리가 쑤실 때 어깨나 무릎을 꾹꾹 눌러주면 통증이 줄어들고 시원하다 느끼실 겁니다. 이 경우도 손으로 눌러주는 것이 외부에서 가해지는 압력을 키워준 상황이 되므로 관절 내부의 압력은 줄어들기 때문에 통증이 좀 좋아진 것이 아닌가 하고 생각해 볼 수도 있습니다. 방금 설명드린 내용은 아직까지 정확히 밝혀졌다라고 할 수는 없습니다. 이론적인 내용은 설명이 되는 부분이지만 추측만 하고 있는 정도다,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일단 장마철 비가 올 때는 다치지 않도록 평소보다 더 조심하셔야 합니다. 비 오면 미끄러우니까 신발을 잘 골라 신으시고요. 노인분들은 가능하면 외출을 삼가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장마철이 되면 주변이 워낙 덥고 꿉꿉하고 습기가 많은 환경으로 바뀝니다. 습도를 낮추려고 습관적으로 에어컨이나 선풍기를 장시간 틀어놓게 되는데요. 냉방을 장시간 하게 되면 관절 통증이 더 생길 수 있습니다. 차가운 바람이 관절 주변의 근육과 피부를 긴장시키게 되어서 그렇습니다. 차가운 바람 때문에 혈관이 수축해서 혈액순환도 잘 안 되기 때문에 더 아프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외와 실내의 온도 차이를 오 도 미만으로 조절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공공장소 등 외출하실 때는요, 냉방이 너무 셀 수도 있으니까 겉옷이나 담요를 꼭 챙겨 가셔서 소중한 내 무릎이나 어깨에 덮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아무리 날씨가 흐리고 비가 오더라도 적당한 운동을 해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날씨가 안 좋으면 실내에서라도요. 가벼운 체조나 스트레칭은 집안에서도 언제든지 할 수 있으니 필수적으로 해주셔야 하고요. 실내 스포츠로 헬스장에 가시거나 수영을 해서 근육을 써준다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해가 날 때는 야외로 나가셔서 햇빛도 받으시고요. 가벼운 운동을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금까지 장마철 비 오는 날 관절이 아픈 이유와 유의할 점들에 대해서도 설명드렸습니다. 장마철, 비가 계속 오니까 축축하고 처지고 힘듭니다. 그러나 나중에 무더위가 시작되면 시원하게 비 한번 왔으면 좋겠다 하실지도 몰라요.
그러나 나중에 무더위가 시작되면 시원하게 비 한번 왔으면 좋겠다 하실지도 몰라요. 그때 생각하시면서 이겨내 보시면 좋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닥터 뼈때남이었습니다.